오늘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우리를 회복시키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 60편 말씀입니다. 이 시편 60편 오늘 제목이 뭐예요? 이 위에 보면은 소제목 파란 글씨로 써 있기도 하고 빨간 글씨로 써 있기도 한데요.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 교훈시라는데요. 그 어떤 상황 속에서 썼는지를 잘 기록합니다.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돗에 맞춘 노래로 다윗이 아람, 나하, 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 되게 상세하게 이 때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죠. 지금 요압이 에돔과의 그 전쟁에서 지금 12,000명을 죽인 그 시기가 지금 이 시를 쓴 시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그럼 60편에 우리가 제목을 좀 붙여본다면 전쟁에서 승리한 시라고 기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승리 찬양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 시편 60편이 읽어보시면 승리에 대한 찬양과 감사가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때는 그렇다라는 건데 지금 분명히 12,000명을 이 당시에 12,000명 죽였으면 엄청나게 대승을 한 거예요. 대승. 근데 그 가운데서도 지금 뭔가 승리를 찬양한다 느낌은 아니에요. 우리 1절부터 12절까지 쭉 읽어보시면 특별히 이 다윗이 전쟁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부국강병한 나라일수록 위에서도 옆에서도 막 쳐들어오고 그러는 거죠. 왜냐하면 이때는 그냥 당연하게 성경에서 보시면은 이제 나가서 싸우리라 이런 게 있는데 이때는 그냥 약탈이라는 게 시기적으로 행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그냥 그 보릿고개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몇 달씩 이렇게 그 양식이 이렇게 창출 안 되는 때는 어디 가느냐? 옆 나라를 쳐서 옆 나라의 거를 뺏어옵니다. 그게 그냥 이 나라들의 문화예요, 문화. 그래서 특별히 너무나도 어려운 그런 고원지대나 좀 사막지대 이렇게 그 중동지방은 또 그렇기 때문에 양식이 떨어지면 똑 떨어지면 옆 나라를 쳐서 뺏어와야 되는 거예요. 옆 나라 부족들. 그래서 그 족장시대 같은 때 보면 전쟁이 그렇게 막 활발하게 일어나는 이유들이 그런 데 있습니다. 이게 악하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생존에 대한 문제로 그냥 나라들마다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쟁이 끊이지 않지요. 왜냐하면 부국강병한 나라고 인정하는 나라니까 더 막 들어옵니다. 그럼 북쪽에는 뭐가 있느냐? 아람 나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이제 보면 북쪽에는 아람, 동쪽에는 모압, 서쪽에는 블레셋, 남쪽에는 에돔. 지금 너무나도 이 많은 나라. 근데요, 특별히 이 성경에서는 아람과의 전쟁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다윗 때는 아람과의 전쟁이 끊이지 않았어요. 북쪽에서 계속 치고 들어오죠. 근데 이제 모압, 블레셋, 에돔도 앞으로도 끈질긴 악연이지만 그렇게 전쟁이 많은 건 아니에요.
근데요, 오늘 이 시편 60편에서는 에돔과의 전쟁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람과 전쟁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쳐들어오느냐? 에돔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를 봐도 한 어떠한 삼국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삼국이 전쟁을 할 때 신라가 쳐들어온다. 그럼 중국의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통일하잖아요. 중국에서 도움을 요청해서 중국에서 고려를 치게 하고 신라가 아래에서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군력이 어떻게 돼요? 분산이 되잖아요. 북쪽도 막아야 되고 남쪽도 막아야 되니까 이 전쟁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쪽만 전쟁하기도 힘든데 양쪽에서 쳐들어오면 얼마나 지금 힘듭니까? 지금 그 힘겨움을 지금 60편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람과 싸우고 있는데 지금 아래에서 지금 에돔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때에 물론 승리로 끝났어요. 하지만 그때에 지금 이 이야기를 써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60편 1절을 한번 볼까요? 뭐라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지금 이 회복이 주안점이 아니라 뭐예요? 주께서 지금 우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북쪽에서 싸우고 있는데 지금 남쪽에서 이렇게 쳐들어왔으면 어떡합니까? 이거 하나님. 하나님 저희한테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저희한테 분노하셨습니까? 질문을 하는 거지요. 여러분, 정말로 우리들한테 어떤 문제가 들어오면 그런 데서 이제 시험이 많이 듭니다. 특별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봉사하고 했는데 뭐 사업장이 안 되거나 뭔가 가정에 어려움이 오거나 자녀들에 대한 문제, 자녀들이 막 엇나가거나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이제 막 따집니다. 하나님, 저의 인생에 왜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 애썼는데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 때로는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또한 분노하기도 하는 것이 그 사람 아니에요. 근데 앞에 더 열심히 했던 사람들이 더 그러기가 쉽습니다. 근데요, 이 다윗도요, 지금 열심히 전쟁했고 열심히 하나님 뜻 쫓아서 행했는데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나이까? 묻는 거예요. 2절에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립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 정도라는 거예요. 지금 3절에 또 뭐래요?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의 백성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왜 이렇습니까? 여러분, 요즘 상황들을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시험이 들고 떠나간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한 100, 한 50, 170 이렇게 되는 교회인데, 그렇게 출석되는 교회였는데 지금 뭐 60 이렇게 출석, 그래도 많이 출석한대요. 누가 보면은. 그래도 너무 많이 출석하는 거 아니냐 이런다는데 정말 이 세간의 이런 시선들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그런 걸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심을 믿지만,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아니, 믿는 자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허락하십니까? 저는 못 믿겠습니다. 그러기도 떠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렇게 우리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나님, 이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해야 됩니까? 하나님, 무엇이 분노하셨고 무엇이 우리의 잘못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잘못에 대한 질문을 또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어떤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주는 것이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하고, 하나님, 저희한테 무엇을 분노하셨고 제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제가 무엇을 돌이켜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을 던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다시금 분명히 뭔가 변화를 원하시는데 그 변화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요즘 많은 생각들을 하는 거죠. 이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것을 각성하기 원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기 원하실까? 저는요, 결국 이 한국교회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다시 말씀 앞에 서야 되는 그런 시기가 다가왔다. 여러분, 1500년대 때 그 가톨릭을 등지고 종교개혁을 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돌아갔던 그 시절을 기억하십니까? 근데 그 이후에도 그런 정신들을 물려왔다고 하지만 여전히 대형 교회화가 되어 있고 여전히 팽창과 여전히 나의 성도들을 끌어모으는 데 급급하였던 것이 한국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러한 가운데 이제 또다시 질문이 던져졌어요. 그래, 그럼 이 상황에서 넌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질문하며 하나님 앞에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그래, 네가 지금 말씀으로 서야 될 때다. 여러분, 어제도 랜선 수련회 후기 영상 이런 걸 했지만 결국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말씀으로 어떻게 훈련시킬 것이며 말씀 앞에 어떻게 아이들을 세울 것이냐? 이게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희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주어진 상황 속에서 집에서 어떻게 말씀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겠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찾아야 될 답인 줄 믿습니다. 어제 우리 차 교수님의 설교 가운데 너무 많이 은혜를 받았어요. 상식이 통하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쫓아서 행한다고요? 몰상식이 아니라 초상식을 쫓아서 행한답니다. 상식을 포함한 초월의 상식. 그래서 정말 많이 감동을 받았어요. 저게 어떻게 보면 시대적 메시지가 아닐까. 그 가운데서도 내가 초상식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에게 어려움이 왔습니까? 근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질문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어서 하나님 앞에 또 말씀 앞에서 말씀 안에서 그 해답을 찾고 나의 생활 속에서 그 말씀을 실현해 나는 그 삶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4절에 뭐라고 합니까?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무엇을 위하여서요? 진리를 위하여서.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는 딱 하나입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하나님의 그 말씀, 그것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오신 그 예수님은 무엇이라고요? 내가 길이요 진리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고 말씀의 본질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요, 이 다윗이 시편을 이제 쭉 쓸 때 이게 참 이 사상이 있어요. 이게 쓸 때 이제 시편 이 시라는 것을 염두에 두십시오. 그래서 시는 어떠한 쉬운 말로 라임을 쫓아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특별히 어떠한 것을 말하느냐, 봅시다. 3절에 보니까, 아니 1절부터 볼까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버려 흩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요? 우리를. 근데요, 또 3절에 보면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셨나이다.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어요. 근데 그 우리가 누구예요? 주의 백성. 그리고 특별히 4절에 보니까 주를 경외하는 자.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누굽니까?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들. 여러분, 여기서 지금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주시고 분노하셨고 흩으신 것 같은 그 우리들은 누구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끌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예요? 주를 경외하는 자들. 그러면서 이제 쭉 가게 됩니다. 근데요, 그 우리가 누굽니까? 9절부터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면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그 에돔을 심판하게 하실 건데요. 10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왜요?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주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주의 백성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주, 로드라는 말이에요. 로드, 로드, 주. 그러면은 주로 따르는 자들이라면 분명히 주로 섬기는 이들이 있지요. 그러면은 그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의 구성요건이 백성과 땅과 주권이라고 하는데요. 이 백성은요, 누구를 섬깁니까? 왕을 섬깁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주의 백성이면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시겠지요. 주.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왕은요, 백성을 통치해야 되고 백성을 책임져야 됩니다. 백성의 삶에 윤택할 수 있도록 하고 백성의 그 삶을 인도해야 되는 역할, 제대로 된 왕이라면 그렇게 돼야 되지요. 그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게 사상이라는 것이고 이게 정신이라는 것이고 가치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잡고 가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기도할 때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저희의 삶은요, 저희의 백성된 그 삶은요, 평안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 되십니다. 다른 나라의 왕이 아니라 나의 왕, 이 하나님을 주라고 고백하고 주의 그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요, 주의 백성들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때로는요, 우리에게 바람이 오기도 하고 우리를 흩으시기도 하고 우리를 버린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것도 하나님의 temptation이라는 거예요. 성화의 단계. 욥기를 보십시오. 이유 없는 그러한 어려움들이 올 때 욥이 어떻게 대처합니까? 그 친구들이 수없이 와서 말을 합니다. 너는 지금 인과응보다. 너가 뭔가 분명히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거야. 너의 죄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지만요, 욥기에서 암만 찾아봐도 욥의 잘못은 없어요. 오히려 그 욥기의 초반부에 하나님과 마귀가 <laughs> 이 딜을 하잖아요. 오히려 그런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지킬 것이냐, 내가 누구의 백성인 것을 기억할 것이냐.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래서 내가 이 백성된 신분을 명확하게, 이 정체성을 명확하게 인지할 때 기도도 달라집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가 주의 백성이오니 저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거는요, 다른 신에게 막 이렇게 간절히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느낌이 아닌 거예요. 내가 주의 백성이오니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거죠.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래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댔어요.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요, 응답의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그렇지만 응답됩니다. 반드시. 그래서 이 아침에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 시편 60편의 이 말씀은 사실 승리로 끝나게 되는 건데요. 어떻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 11절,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시리심이로다. 아멘. 전쟁을 하러 나갑니다. 지금 요압이 에돔과 전쟁을 하러 나가는 와중에 있어요. 하지만 이 마지막에 이제 11절과 12절을 고백하면서 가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나의 힘, 군사들, 그 사람들의 힘을 의지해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서 나아갑니다. 그래서 11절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소서. 주를 경외하는 그 우리들을 도와서 대적을 치게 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 11절 마지막에 그러죠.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 사람의 힘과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그러한 작정과 여러 가지 그 인원수와 무기들을 가지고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주의 백성이오니 하나님께서 저들과 싸울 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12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세상적 방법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용감하게 행하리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무엇이 있습니까? 용감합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의지할 때 우리에게 무엇이 생깁니까? 용감함이 생깁니다. 담대함이 생깁니다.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심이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밟아 짓이겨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시 언약도 생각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그 아들로, 자녀로 통하여서 뱀의 머리를 짓밟아 버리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명확하게 승리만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승리하셨어요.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하셨습니다. 저는요, 훈련할 때 간혹 그리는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사자 그림을 그려놔요. 사자 그림을 그려놓고 그 앞에 사람이 서 있습니다. 칠판이 없어서 못 그리지만 사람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근데요, 사람이요, 사자를 바라볼 때 어떻습니까? 두렵습니다. 근데요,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 사자와의 싸움에서 이기셨어요. 사자는 사탄 마귀예요, 사실. 근데 사자한테는 무엇이 감겨 있느냐? 체인이 감겨 있습니다. 목줄이 감겨 있어요. 땅에 정확하게 박혀 있어요. 사자가 아무리 어흥하고 우리에게 달려들어도 요 앞까지만 딱 올 수밖에 없어요. 위협밖에 못합니다. 그리고 사자의 이빨과 발톱은 다 빠져 있습니다. 근데요, 이 사자가 교묘합니다. 앞에서 으르렁 대지만 사실 그 사람 뒤에다가 무엇을 파놓느냐? 구덩이를 파놓습니다. 못 끼어나오게, 못 빠져나오게. 그리고 위협을 합니다. 앞에서. 어흥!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하겠어요? 두려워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바로 뒤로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사탄 마귀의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명확한 전략이 있어요, 그들은. 여러분, 이 가운데서 하나님 떠나가고 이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끼리 서로 물고 뜯고 찢고 하면은 누가 기뻐하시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을 것 같아요.
누가 기뻐하겠습니까? 이 교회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갑니다. 누가 기뻐하겠습니까? 본질을 보십시오. 사탄 마귀는요, 으르렁댑니다. 앞에서 위협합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눈 똑바로 뜨고 말씀 가운데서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요, 우리는 명확한 정체성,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 그 믿음의 눈 들어서 하나님 바라볼 때에 무엇이 생깁니까? 마음에 용감함, 담대함이 생깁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무엇하여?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요압이 에돔을 물리치고 12,000명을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그 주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명확하게 가져가시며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 가운데 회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율전 교회 가운데 회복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직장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사업장 가운데 회복을 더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하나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